음, 뭘 해야 되나?
아까 같은 정크
<laughs>
나을지 모르겠어요.
요챔 정크 하셔야죠. 정크.
정크 가시죠.
여기 여기 수비 정크 좋잖아요. 예, 또 저는 아 너무 무는데.
음, 파라, 파라,
님 정크
파라는 리치님이 알아서
파라. 넵,
리치님이.
봐주시고요.
알겠습니다.
자, 요 탱이면 제가 그냥 모이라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모이라 할게요.
네.
그럼 수비궁이 없지 않아요, 그럼?
바꿔볼까 그러면?
야타.
수비궁 하나 갈게요.
야타.
야타 갈게요. 예.
네, 수비궁이 하나는 있어야.
아우, 겐지가 계속 물어가지고 상대방도
겐지, 예. 근데 저
그렇게 많이 죽진 않았는데 그래도 괴롭긴 해요.
잘하는, 잘하는 겐지라서
네, 리딩님이 다 살려주실 거예요. 그죠?
저랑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.
초반 초반 궁 빨리 닫기.
뭐씨 뭐야. 맥클 힐 좀 주세요. 힐 왜 안 들어와? 힐 너무 늦는데 이거?
백
겐지 오른쪽으로 돌았어요.
이런 거.
방벽 없어요?
사운드.
본진에
겐지 오른쪽 돌았다.
겐지 오른쪽, 겐지 오른쪽, 겐지 오른쪽 거점 왔어요, 거점.
겐지 돌았어요.
너무 다 본다. 너무 다 본다. 너무 다 빠졌다. 그냥 다 돌았다 우리.
라인 자는 중.
어우, 저 죽었어요.
아이고.
우측으로 들어오네요. 우측으로.
겐지 짤.
힐 다 딜러 다 잘랐어요 저기. 우리 안정적으로만 하면 돼. 오케이.
라인 잡았어요.
다 잡아요 저거 두 명. 탱 둘밖에 없.
나이스.
네, 파라로 바뀌었어요. 겐지 빠지고 파라. 좀 뒤로 오세요. 좀 뒤로. 뒤로.
뒤로 뒤로 뒤로.
아, 궁극기 좋다. 빨리 찼네요.
이거 웬만하면 라인 궁 먼저 쓰는 게 좋아요. 라인 궁 먼저. 자리야보다. 자리야 궁을 또 라인 궁 채워야 돼가지고.
라인 궁 거의 찰 거예요.
제가 섬광 맞출 테니까 쓰세요. 그 제가 라인한테.
왼쪽 우리 뒤로 못 돌아요. 우리 뒤로 우리 뒤로 못 돌아요.
이거 근데 뽕 빨, 뽕 아껴야 되는데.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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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돌았어요. 파라 파라
뒤에 뒤에 파라 뒤에 파라.
오케이, 확인. 파라 잡으러 갈게요. 좀 뒤로 와요. 파라 물렸다잖아요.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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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
라인 컷.
다 왜 앞으로 정크랫 또 주려고.
우리 많이 잘렸.
뒤로 돈다고 몇 번 이야기했는데.
아, 죽겠는데?
봤어야 되는데 제가.
정크님 힐 먹어, 힐 먹어. 정크 힐 먹어, 힐 먹어, 힐. 우리 좀 기다렸다 마지막에 들어요.
힐 먹고 궁 쓰세요.
마지막에.
힐 먹고 궁 쓰세요.
마지막에, 마지막에. 힐 빨리 줘요. 들어가 이제 라인. 라인 들어가요.
아, 아. 궁 있어요.
네.
아이고.
아이고.
빨리 죽읍시다.
디디님이 아까 뽕을 안 쓰셨어야 돼요. 그 라인 쓰기로 했는데 뽕까지 같이 안 썼어도 됐거든요.
아, 그 요 라인하고 뽕 이렇게 딱 두 개 하면 될 거하고.
아, 오로치님 살아오셨네. 축하합니다.
힐 주세요, 힐.
어, 이거 파라
실실.
그리고 지금 아나가 힐을 주는 게 너무 느려요.
때문에.
보이는데도 바로바로 안 들어와서 메르시가 낫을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늦게 들어오면.
오고. 네, 죽으면 메르시로 바꾸겠습니다.
파라, 파라 위치 얘기해주세요. 파라. 아씨 떨어졌다.
음, 저 바꿔야 될 것 같은데.
뒤에 뭐 날라온대? 네, 죽었다.
밑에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
파라랑 같이 딱 뛰어가지고 잘했네. 디바랑 파라랑.
메르시로 바꿀게요.
되나? 안 되겠네요.
야타 빼야 돼요.
에이씨. 여긴 파라 좀 안 좋아졌네.
그 정크 방벽 싸움 위주로 했어요. 지금 방벽 싸움 왜 밀리지?
네.
정크 있는데?
방벽 없어요.
뒤로 뒤로 뒤로.
아,
망치 또 얘기하고 쓰셔.
라인 컷, 라인 컷.
라인.
뭔가 이거 아니 이제 궁 그만 써도 돼. 우리 이겼어요 이번 판. 이번 턴. 다 써버리네.
나이스.
<laughs> 이렇게 쓴 거고.
이렇게 하자.
이러면 이제 다음에 이제 망치 쓰겠죠 저기가. 망치랑 라, 라 자리아랑 궁 다 썼어요 지금 한 번에 우리가. 뒤로 뒤로 라인 뒤로 라인 뒤로. 네, 망치 막을 거 준비하셔야 돼요. 겐지 궁 쓴다.
시가 너무 깔끔하다. 아이구야, 엉망 버렸다.
궁을 이렇게 쓰면 무조건 밀려요. 한 번, 한 번 맞고.
아쉽네요. 공격을 모이라 야타 이렇게 할까요? 힐이 안 될라나?
나쁘지 않겠다.
음, 제 포지션이
힐이 많이 모자랐다 이 말이죠.
힐 안 되는 거 이거?
좀 너무 애매한데 그래도 정크예요.
방벽 싸움만 해서 방벽만.
공격 전투 조금 애매하긴 하죠.
네, 알겠습니다.
공카 없이 그냥 갈까요? 힐 많이 되는 걸로. 모이라. 낮아면 모이라 힐 많이 할 수 있어요.
라인 힐 빨리 주세요.
아, 우리 라인 너무 피가 빨리 나는데.
파라 힐 주세요. 파라 힐.
파라도 있구나. 앞에는
나이스. 왼쪽에 앉아있고요.
겐지 딸피 왼쪽에. 겐지 딸피. 들어오세요. 다 잡았어요. 들어오시면 돼 이제.
잡았어.
어이구.
라인 잡았고.
오른쪽에 힐러만 있어요. 오른쪽에 힐러만. 오른쪽에 힐러. 겐지도 있다.
겐지, 겐지, 겐지.
파라 힐 주세요.
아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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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고 있는데.
거점 빨리 먹어서 이거 지면 안 돼요 이거. 겐지 왼쪽.
겐지 뒤에. 라인이랑 다 왔어요. 지금 앞에 봐야 돼요.
힐 주세요 힐. 막고 있는데 계속 빨, 파란색 빨, 빨대가 달려있으면. 힐캠을 봤는데 제가 피가 다 죽고 있는데도 계속 힐을 안 주시거든요.
아씨.
파란 공업만 달아주시고. 그거 계속 보고 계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이거 빼야 돼요. 빼야 돼. 죽던가 빼던가.
아유, 잘랐다. 또 궁 오겠네.
자리야랑 타이어랑 연계해보세요. 저, 저 힐, 파라 힐, 파라 힐.
파라, 잠깐 안 보여.
빨리 연계하세요. 그리고 자리야랑 타이어. 바로 들어오세요.
아, 또 잔다.
오, 같이 가야 돼.
아, 잘 됐네. 마지막이 좀. <laughs>
저 뒤에 뛸 테니까 방벽 주세요. 자리야 방벽 있죠? 들어오세요. 방벽 안 들어왔고.
겐지 후방에 있어요.
빼셔야 돼요. 죽으면 안 돼, 빼던가.
뺀, 뺀다고요?
세 명밖에 없어요.
십육 초 남았어요.
이거 이제 어쩔 수 없어요, 이제.
춘데.
십 초.
이 층에 한조 프리 딜.
아이고.
아이고. 한조만. 신났네.
아, 겐지를 못 잡.
아, 제가 나갔어야 되나.
수고하셨습니다.
가까이 있는 게 좀 더 나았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런 나쁜 심하다를 봤나. 자, 쇼님 수고를 하셨네요.
<laughs>